참여해 주셔서 진심으로 고맙고 감사합니다. 오늘 이 칠성연명경을 가지고 있는 것만으로 뒤에 쭉 한문 읽지 말고 번역된 분만 한 번씩 읽으시면 돼요. 읽으실 때 읽으시면 돼요, 그냥. 그래서 이게 이제 그 스님께서 이제 깨달았다라고 하는 스님이시거든요. 그래서 불자를 33만 장을 써서 무진한 세계에 그걸 베풀었어. 부처님 불자를 그래서 써서 무한히 많이 그거를 공양을 했어요. 그래서 그 의지로, 그 공덕으로 이분이 이게 이제 깨달음을 얻어가지고 뭐든지 다 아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이 이제 출판사도 만들고 해서 그 우리절이라고 하는 절이 많아요. 그분의 제자가 지금 그 무구스님이라고 있으시거든요. 근데 이분이 여기 보면 서문에 이제 이거 당신이 쓰신 거거든요. 성원 큰 스님인데 칠성이란 북두 칠성을 말하며 칠원성군이거든요. 탐낭성정, 검은성정, 녹전성정, 무극성정, 염정성군, 무곡선정, 파군성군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이거 전부 지금 오늘 다 앉아서 설명드리기가 어려워서 해, 달, 화성, 수성, 금성, 목성, 토성을 말하기도 하고 북극성에서 일어나는 큰 공 그 일곱 별과 작은 별 일곱 별이 있듯이 인체도 일곱 가지 눈, 귀, 코, 이, 몸뚱아리, 배꼽, 대변, 소변이 있고 이렇게 이제 사람한테 이렇게 형성이 돼 있어요. 그래서 이걸 뭐라고 말해야겠죠. 닭은 3 곱하기 7은 21일 날 그 알을 만들어내거든요. 깨어나잖아, 그죠? 아닌가? 닭 안 키워본 사람 몰라요. 딱 20일 있으면 나와요. 그래서 닭은 3, 7이 20일로 오고, 오리는 4, 7일이고 28일이 있고, 거인은 5월. 이게 여러분들이 한 번도 안 읽으니까 내가 대신 한번 이거 알려드리고 가시는 거예요. 이것이 5, 7은 35일이거든요. 타조는 이 거인은 그렇게 하고 타조는 6, 7일 날 40일 거리고 사람이 죽으면 49재를 지내고 태어날 때는 4, 7일 280일을 기준하여 자연계의 생리 또는 7777로 진행되고 있는 수리적인 그 옛날식의 이게 방식이에요. 이걸 찾아서 스스로 이렇게 태어된다라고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사람한테는 인생 주기가 7주기가 있다 이렇게 말했거든요. 명리에서는 10주년, 10주를 이렇게 계산을 하는데 이 스님은 일곱으로 이것을 찾으셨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제 아시는 것처럼 사람이 태어나는 일곱 과정을 따른다. 그래서 성인이 되는 과정이 그렇게 이루어진다라고 이렇게 돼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17세는 7세고, 그렇죠. 7세부터는 부동석이다. 부동석이에요. 남녀를 구분하기 때문에 부동석이다. 이렇게 이제 설명이 되고, 27은 14세거든요. 여자가 14세가 되면서 생리가 있고, 37때는 21대는 사춘기가 끝나고 청춘기가 시작되고, 57때는 35세 정강기가 되고 결실시가 되고, 7, 7, 49세는 폐경기가 되고 사색기가 되고, 7, 7, 9에는 69세는 노년기로. 요즘으로 말하면 이거 안 맞잖아, 그죠? 요즘은 60, 60부터가 이제 시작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 내용에는 777석은 이걸 이분 설명하기는 은하계와 북두칠성과 태양계는 수성, 금성, 지구, 화성, 목성, 토성을 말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북두칠성을 이걸 얘기를 하고 우리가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고, 그게 문헌적으로 설명된 것이 우리 안에 아까 말하는 그 이 일곱 그 녹전이 있으시죠? 이제 그분이 일곱 세계를 설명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사람으로 돌아오면 머리, 가슴, 배 이런 것을 칠성, 산신, 용왕이라고 하는 이렇게 머리는 칠성이고요. 가슴은 뭐예요? 산신이고요. 배는 용왕이라는 뜻이에요. 우리 몸뚱아리 중에 이게 저 하늘은 뭐라고요? 칠성. 가슴은 뭐예요? 산신. 배는 뭐예요? 용왕. 예, 그렇게 이제 구분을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일곱 가지의 뭐 다 설명드렸고, 5, 4, 7부 5장이 있잖아요, 사람한테요. 일곱 부가 있고 장이 5개 있죠. 5장 6부 안 그래요? 살아있는 통째를 일러서 그걸 7부라고 그러거든요. 통 자체를. 그건 이제 꼭 안 배워도 되고요. 그래서 이제 남자는 7핵이 되고, 계집녀는 3핵이 되고, 바다가 육지가 3분의 7, 7분의 3분의 7분의 3으로 돼 있고, 벼는 쌀과 껍질이 7분의 3분이고, 이 숲이 솜이 3, 7이요. 인체는 액체와 고체가 7분의 3이다. 우리 지구가 3분의 7로 나눠져 있는 거 아시죠? 육체하고 물하고 육지하고 물하고 이렇게 나눠져 있다는 걸 아시게 될 거예요.
그래서 어머니 나를 기르고 칠성님 전에 명을 빌고 삼신전에 기도를 한다고 하여 이렇게 칠성이 칠성의 자손이다, 삼신의 자손이다, 용왕의 자손이다라는 말이 이렇게 생긴 것이다 라고 이렇게 돼요. 그래서 이제 이 내용이 여러분들이 이제 안에 요 뒤에 보면은 뭐라고 돼 있어요? 아까 자기 띠에 보면 무슨 생이라고 정해져 있는 게 있죠? 아까 읽을 때 안 보셨구나. 나무아미타불. 더워서. 그래서 우리가 이제 보통 보면은 삼칠제를 지낸다 이렇게 말 안 하고 뭐든지 저 한국에서는 전부 3으로 하잖아, 그죠? 중국에서는 저 플러스를 좋아하고 한국 사람들은 홀수를 좋아하잖아요. 아, 뭔 맞는 말인지 모르겠어. 그래서 이 안에 내용이 참 중요한 것이 참 여러모로 많거든요. 많은데 옛날부터 이 칠성연, 이걸 읽고 공부하고 그러면 이게 현상 문제예요. 살아있는 동안 잘 사는 방법을 잘 설명해 놨는데 그 중에 제일 중요한 것이 무엇, 나를 잘 되게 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뭐로 설명하고 있느냐면 불공 잘해야 된다, 예경 잘해야 된다 이런 뜻이거든요. 기도 잘해야 된다 이런 뜻이에요. 그 다음은 정성껏 하면 된다. 만사가 다 그렇게 풀려서 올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해요. 그죠? 그래서 이제 이런 법을 잘 이해해서 들여다보면 불자는 이해될 게 뭐냐면 이제 저축도 37을 하고 예를 들어서 100원이 있잖아요. 그죠? 100원 있으면은 사용할 때는 3을 사용해서 늘 사용하고 7은 내 통장에 넣어놔야 돼요. 이해되세요? 힘도 가지고 있는 에너지도 3%만 사용해야지 100이라면은 30%만 늘 사용하는 것에 노력을 하시고 힘들어서 안 되겠다. 어려워. 그렇게 이제 이 칠정 세계가 있다 이랬거든요. 그 칠정 세계는 일곱은 안에 두는 거예요, 항상. 자랑하는 것도, 욕을 내는 것도, 화를 내는 것도 그냥 놔둬요. 그냥 3%만 좀 해요. 나머지는 다 놔둬야 하네. 그게 3분의 7에 몰라, 7분의 3이라고 표현하잖아, 그죠? 그러니까 자기를 알리고 자기를 나타나고 우리는 밑바닥까지 다 드러내고 자기를 허물을 이야기를 하거든요. 남 허물도 그렇게 하고. 그러니까 하지 말라는 뜻이에요. 자기 칭찬도 3분의 1만, 7분의 3만 내놓고 하라는 거예요. 집안의 재정도 그렇게 해야 되고, 삶도 그렇게 해야 되고, 사랑도 그래야 돼. 사람 대하는 것도 그래야 된다는 거예요. 여기 북두칠성연명경은 굉장히 아주 옛날에 재래식 같은데 들여다보면 이건 엄청난 현실을 얘기를 해요. 어떻게 하면 내가 살 수 있는 길인가를 여기 열려져 있거든요. 그래서 이걸 제가 기념으로 하나씩 드릴 테니까 원문 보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이건 읽기가 어려운 책이거든요. 그래서 일부러 큰 걸, 글자를 큰 거를 이렇게 말씀드려서 만들었거든요. 그때 만들 때. 그래서 그 한글 된 것을 시간 나면은 꼭 한 줄 다 읽지 못하더라도 조금씩 자꾸 읽어가시면은 이렇게 자기한테 육체에 가지고 있는 고통과 아픔이나 슬픔이나 괴로운 것들은 여기 책에 읽어진 것처럼 점점 점점 소멸이 되고 원하는 것은 복과 지혜로 늘어난다라고 분명히 여기 명기해놨고 정해져 있거든요. 심심을 가지고 믿는 마음으로 그렇게 실천해 하시면은 좋은 공덕이 이루어지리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전에도 언젠가 말씀드렸는데 이 북두칠성연명경을 꼭 강의를 한번 꼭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늘 가지고 있으면서도 그렇게 진행이 안 돼요. 그래서 이것도 좀 사서 같이 경을 읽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제대로 못해요. 여러분들이 저와 더불어서 오늘 평생 저도 그냥 지나가고 지나가고 그랬거든요. 근데 오늘은 북두칠성 그 연명경을 한 편 공양 올린 것은 세상의 기록이에요. 세상의 최초의 이게 하나 일어나는 거예요. 아니 그런 거 할 거 없어요. 예. 자꾸 그러지 마세요. 예. 근데 이걸 모르기 때문에 스님들도 이걸 몰라요. 이건 비불교적이다 이러고 인정하지 않아요. 근데 사람은요, 눈을 뜨고 봐요. 밖에 세상에 뭔 소용이 있어요. 지금 우리가 먹고 사는 문제, 삶의 문제, 행복의 문제에 사람의 초점이 돼 있고 우리 사람의 사는 세계를 나누는 데 있고 도움이 되는 데 있는 것이지 무슨 허망한 세계 그런 거 따라갈 이유가 전혀 없으세요. 근데 그걸 아주 여실하게 설명한 것은 북두칠성연명경은 잘 그걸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제가 여러분들한테 드리는 선물이니까 잘 받으시고 나중에 거기다가 생년월일시 잘 적으시고 자기 이름 적어 놓으세요. 무슨 생 하고 자기 생년월일시는 아시지?
한 번씩 나는 내 생일도 잊어버려. 그러니까 거기다 적어놓고 이건 잘 놔두고 자식들한테 얘기해서 내가 죽을 때는 이거를 저 관에 꼭 넣어주세요 하는 그 넣어줄 만한 책 중에 하나가 저 수행법요집 하나하고 이거는 꼭 그 탑다라니하고, 탑다라니 아시죠? 그 금강경이거든요. 탑다라니에 깔린 게 전부 금강반야바라밀경이거든요. 금강경 한 편이 거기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 요거는 꼭 제가 드린 선물이거든요. 예, 나중에 오늘 참여 안 하신 분들한테는 이 돈 내야 사야 돼. 근데 오늘은 그냥 드려. 집에 가셔가지고 여기다 생년월일을 적고, 자기 이름 꼭 적고 발보리심합니다 라고 꼭 써서, 아시죠? 발보리심. 나무시장보살. 그렇게 적어 놓으시고 나 자식들한테 가르쳐서 내가 혹시라도 나중에 나이 들고 잘 살다가 죽고 난 다음에는 꼭 내 관에 좀 같이 넣어다오라고 얘기를 하세요. 그렇게 귀한 책이에요. 내용은 이루 말할 수 없이 좋은 거예요. 그 책에 그냥 적어져 있잖아요. 가지고 있는 것만으로도 재앙은 소멸되고 복은 생긴다 그러잖아요. 늦은 시간까지 큰 고생들 하셨습니다. 참여해 주셔서 진심으로 고맙고 감사합니다. 2년 공덕으로 모두 소원이 이루어지시고 북두칠성에 끊어지지 않아요. 안 끊어져 있어요. 잘 읽어보면 내가 사는 것은 내 몸뚱아리로 사는 게 아니에요. 나무지장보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